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양서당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집전, 음, 어, 이 시간에는 국풍주남의 여분편을 여러분과 함께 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본문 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여분은 여분편은 삼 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 부분 음, 삼 장으로 되어 있는데, 에, 이 먼저 본문을 읽고, 본문을 읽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준피여분하야 벌기조매호라 미견군자라 역여주기로다. 역여주기로다. 군, 아, 여, 어, 이, 이 형식은 부입니다. 부는 하고 싶은 말을 갖다가 직접적으로 진술하는 그런 방식이 부지요. 에, 주는 따른다는 얘기죠. 따른이고, 여는, 여는 여수, 여수, 여주, 또 이런 식으로 여수, 지역이 명이 되겠습니다. 지역이 되겠고, 어, 또 부는 큰 제방입니다. 큰 제방이고, 또 가지를 조라고 그러죠. 가지조자라고 하고, 줄기를 갖다가 매라고 합니다. 가지와 매, 조매가 가지와 줄기를 하고 되고, 그 다음에 음, 이 역자가 뭐 또 잘 뭐 흔한 그런 글자가 아닌 것 같습니다. 허전하다 할 때 쓰는 허전할 역자가 되겠습니다. 허전. 요거는 뭐, 이, 이는 여기서는 아침 굶을 주자 또는 무거울 주자 이렇게 썼네요. 이건 배 이제 줄일 기자죠. 줄일 기자인데 아침 굶는 거하고 줄이는 거하고의 맛이 이 뜻이 통하네요. 그러면은 원문을 보도록 어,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수, 저 여수, 저 여수 둑을 따라가며, 들어가며 그 나무 가지를, 나무 가지를 베었네. 나무 가지를, 가지와 줄기죠. 나무 가지와 줄기를 베었네. 그 군자, 그 낭군은 아직 보지 못했는데, 보지 못했는데, 거듭해서, 거듭해서, 음, 이것이 허전하다는 역자죠. 그래서 거듭해서 굶은 양 허전했었네. 그, 그 이제 굶은 주자, 굴 줄일 기자가 두 개가 되노니까 굶고 굶었다는 얘기네. 굶고 굶은 것 같이 허전하다. 와, 이 군자를 못 봐서 <laughs> 밥을 굶은 것처럼, 굶고 배를 몇 대를 굶은 것처럼 허전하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에, 이어서 설명을 해보면은요. 저 여수 둑을 따라가며 나뭇가지를 베었네. 그 낭군 그 군자를 보지 못해서 못해서 거듭해서 굶고 굶은 것 같이 허전하였었네, 했었네. 예, 이, 이거는 뭐 여수의 그 강을 곁에 이 나라도, 여수 강 곁에 나라도 먼저 문왕의 교화를 받았네요. 그래서 부인들이 남편이 부역 갔다가 그 이제 나라에 일하러 부역, 돈 안 받고 하는 게 부역이죠. 갔다가 돌아옴을 기뻐하여서 아마 못 돌아올 수도 있었네요. 만약에 만리장성이나 싸러 갔다면 돌아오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돌아오기 전에 그리워하는 정이 이와 같았음을 기억하고서 아, 추억하여서 읊은 그런 시가 되겠네요. 아, 참, 아, 이 감상하면서 이 깜짝깜짝 한번 웃을 때가 나오고, 어, 또 어, 다른 아, 그래 탄식을 할 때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장 보겠습니다. 에, 준피 준피 여분하야 뻘기조이호라. 기견군자혼이 불아하기로다. 네. 부, 이것도 역시 부의입니다. 하고 싶은 말을 직접적으로 진술하는, 서술하는 방식이죠. 어, 변했는데 에, 다시 돋아난 가지를 베어냈습니다. 베어내서 다시 돋아난 가지. 이걸 그루터기, 이, 아, 이런 표현을 쓰는 것 같은데, 이것을 이자를 이자라고 합니다. 이라고 합니다. 하는 어, 뭘 하자입니다. 뭘 하자고 기는 버릴 기자입니다. 그러면 한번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수 덕을 둑을 따라가며 그 베어내고 다시 자란 가지를 꺾었네. 다시 그 다시 자란 가지를 베었네.
음, 낭군님, 이미 그 낭군님을 만나고 나니 나를 영영 오토록 버리지를 않는구나. 예, 다시 이어서 하겠습니다. 저 여수 둑을 따라가며 다시 자란 가지를 꺾었는데 그 낭군님을 만나고 나니, 이미 낭군님을 만나고 나니 그 낭군님이 나를 영영 오래 버리지 않는구나, 않았구나. 얼마나 <laughs> 그 애타게 그 앞에서 그랬죠. 부역간 남자를, 낭군을 기다리다가 그 낭군이 다시 돌아왔으니 그 얼마나 그 또 돌아와서는 다시 버리지를 않으니 이 여인의 마음은 어떠했겠습니까? 가지를 베어내고도 또다시 돋아난 가지를 베어냈으며 해를 넘긴 것입니다. 이때 돌아온 남편을 비로소 보고서 남편이 자신을 멀리 버리지 않았음을 갖다가 기뻐한 그런 내용이겠습니다. 네. 예, 다음 장 보겠습니다. 예, 방어, 여기는 방어정미언을 왕실여회로다. 수적여회나 부모공이시니라. 방어요, 제가 요 생선 한 마리 올려놨습니다. 아주 싱싱하네요. 회를 쳐서 소주 한 잔, 예, 해서 어, 친구들과 둘이서 한번 건주가를 부르면서 한 잔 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싱싱한 방어입니다. 방어 요즘 비싸죠? 네, 이 방어방자입니다. 그리고 어, 붉을 정자죠. 붉을 정자, 꼬리 미자입니다. 예, 이, 이 장은 어, 비입니다. 비, 비유해서 자신의 의사를 다른 사물을 통해, 이 방어를 통해서 비유적으로 드러낸 방식으로 어, 지은 시가 되겠습니다. 에, 방어는, 방어라는 물고기는 방어의 이름인데, 이 몸은 넓고 또 얇지는 않은데 통통하며 힘이 세고 비늘은 가늡니다. 그 정은 어, 붉은 것이고, 고기가 힘들면은 이 방어 고기는 힘들면 꼬리가 붉어진다고 하네요. 방어의 꼬리는 본래 흰데 <laughs> 지금 붉어졌으니 매우 힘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모는 음, 문항을 가리키고, 공은 이 구멍 공자할 때 공자지만은 구멍 공자라고도 하고, 공은 매우 하던 뜻이 매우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는 가깝다, 가까울 이자로 어, 음, 가까울 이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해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어 꼬리가, 방어의 꼬리가 붉었는데 왕실이 불타는 것과 같구나. 또 비록 그것이 불타는 것 하지만은 부모님 매우 가깝다네. 이 부모는 문왕이죠. 문왕이 매우 가깝구나. 다시 한번 한다면은요. 방어 꼬리는 붉었는데 왕실은 불타는 듯하고, 불타는 듯 하지만은 그 문왕은 매우 가깝다네. 네. 예, 이, 이 내용은 이때는 이제 문왕이 이 천하의 문왕에 관한 그 시들이 많이 나왔는데, 문왕은 에, 비씨 천백 년부터 천백, 천, 비씨 천백 년부터 어, 그러니까 어, 어, 뭐 천백 년대라고 그러죠. 천칠십칠 년으로 알고 있었는데 천백 년대부터 비씨 이백이십일 년까지입니다. 그, 아, 이제 서주는, 서주는, 서주는 주나라 문왕이니까 서주는 비씨 칠백칠십 년대를 보고 있고요. 서주 후에 동주, 다시 낙양으로 도읍을 옮긴 후를 칠백칠십 년에서 약 사백사십 년 이때를 보고 있습니다. 이때 이후에 에, 는 진나라 때 진시황이 칠국을 통일하는 이백이십일 년대까지를 주나라 시대에 보고 있고, 주나라의 에, 나머지 그 전부 뭐, 어, 한미조, 뭐, 뭐, 초 이런 뭐 여러 일진 이런, 이런 나라들이 전부 주나라의 천 제후국이었죠. 주나라는 천자국이었습니다. 그래서니까 주나라 시가 많은 걸로 어, 보입니다. 그래서 부모는 주 문왕이고, 문왕입니다. 문왕이 매우 가깝게 있더라. 네. 이 전체 시를 다시 한번 음, 낭독을 하고 또 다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 여수 둑을 따라가며 나무 가지를 베었네. 낭군님을 보지 못했을 때는 또 굶고 굶고 거듭 굶은 듯 허전했었네.
저 여수 둑을 따라가며 다시 자란, 다시 자란 가지를 꺾었네. 낭군님을 만나고 나니 날 영영 날 오래도록 버리지 않았네. 방어 꼬리가 붉었는데 왕실이 불타는 듯 하네. 불타는 듯, 비록 왕실이 불타는 듯 하지만은 그 부모님 매우 가깝다네. 네, 이때는 문왕이 천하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였는데, 했는데도 상나라를 배반한 그 나라를 거느리고 또 주를, 주왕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여분의 사람들이 아직도 문왕의 명으로 그 주나라의 주의 부역을 하였습니다. 그 집안 사람들이 사람이 괴롭게 일하는 것을 보고서 위로하여 그대의 노고가 이러하지만은 왕실의 정치는 혹독하기가 그지없었습니다. 비록 그지없이 혹독하지만 문왕의 덕이 부모와 같이 바라보면 매우 가까우니 바로 옆에 있는 듯하니 역시 힘든 것을 잊을 수 있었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는 서문에 부인이 그 남편을 걱정하면서도 오히려 어, 올바른 도로서 건면하였다 하는 것인데요. 이는 이별한 지 오래되어 그리움이 깊었지만은 서로 주고받은 그 말은 오히려 군주를 존중하고 또 윗사람을 친애하는 뜻이 있고 애정으로서 그 사사로운 또 외설스러움이 없으니 그 덕택의 깊음과 풍화의 아름다움을 모두 볼 수 있는 그런 시가 되겠습니다. 이 뭐 또 다른 설에는 부모가 앉아 매우 가까이 있으니 왕사 왕을 섬기는 일을 게을리 하여서 걱정을 끼쳐서는 안 된다고 한 것이라고 하나, 이것도 의미는 뭐 같이 비슷하게 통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과 함께 감상하는 시경, 어, 시 한시 한시 거듭해 갈수록 저도 조금 마음이 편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처음에 주남 관조편 할 때는 많이 떨리고 긴장되고 했었는데 아마도 시경 삼백오 편을 마치게 되지면은 한층 더 어, 여유가 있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